여러분 안녕하세요. 살림이에요. 여러분들 집안 곳곳에 떨어져 있는 머리카락 청소 어떻게 하세요? 한 올 한 올 주워 담기에는 너무 오래 걸리고 그렇다고 청소기를 밀면 그 안에 다 뭉쳐버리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살림이가 집에 있는 재료들로 간단하게 머리카락 청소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준비물은요, 휴지심과 고무줄 끝입니다. 이 휴지심에다가 고무줄을 묶어줄 거예요. 고무줄을 한 바퀴, 그리고 돌려서 두 바퀴. 끝입니다. 이렇게 머리카락 청소기를 만들었으니 머리카락 청소를 해봐야겠죠? 고무줄이 빠지지 않게 이 부분을 손으로 딱 잡아주시고요. 머리카락 있는 곳에 두고 세로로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당기시면 놀라지 마세요. 빠밤! 이 고무줄 사이사이로 머리카락이 들어가서 아주 손쉽게 머리카락이 청소가 된답니다. 나머지 머리카락들도 청소해볼게요. 청소가 완료된 다음에는 얘를 그냥 휴지통에 쏙 버리면 끝입니다. 여러분들도 머리카락 힘들게 청소하지 마시고 이렇게 간단하게 머리카락 청소기 만드셔서 청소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?